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화성다육이에요. 아니, 화성에 있는 신안다육입니다. 신안다육에서요, 아주 파격 특가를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예정치 않는 아주 게릴라 방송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안다육에서 판매되는 다육들이요, 색감이 예쁘고 그리고 사이즈가 크지 않은 작은 것들로 해서 여러분께 아주 좋은 가격 드리잖아요. 오늘은 하나에 2,500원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완전 대박이에요. 20개 품종을 다 모았습니다. 20개 품종을 다 모아서 여러분들께 요거 전부 다 하시는 조건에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는데 대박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거 모두 이게 세트 이름 백야 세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 20세트 한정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백야 세트만 주문하셔도 20개를 다 받아가시는데 개당 가격이 여러분 20종에 5만원이에요. 5만원 이렇게 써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백야 세트 있습니다. 요거 20종 파격 특가입니다. 하나에 2,500원입니다. 대박. <laughs> 웬 말이야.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담 보여드리고 그린바우라는 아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흑수정 사이즈도 좋고 블루진, 립스틱, 그다음 백야 있습니다. 백야, 아드리안, 샤니, 그다음 핑크스팟, 몽블랑도 있고요. 수영금, 마르셀, 그다음 볼카노스, 콜로라도 이거 보여드렸죠. 오닉스도 있고 여기 시시밍, 세린, 시모야마, 콜로라타, 살로, 아랑 이렇게 들어있는데 포트 사이즈는 모두 7.5cm 포트예요. 여기에 다 들어가 있고 20종으로 해서 20세트 한정입니다. 더 없습니다. 하나에 2,500원에 들어가시는데 5만원 무료 배송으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20개, 20개 대박입니다. 요게 오늘 첫 번째 백야 세트로 되어 있는데 여기 시모야마 콜로라토 이렇게 보여져 있거든요. 요거 20세트 여기 보여지는 게 다예요. 아랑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들여지는 거. 예전에는 요거 하나에 10,000원이었어요. 지금 단품 가격 보이시죠? 5,000원에 판매되는 거고, 그린바우도 7,000원에 판매되는 거, 요거 젤리화 되는 거거든요. 요거 군색 자구 참 잘 나오는 말간의 사촌 같고, 그 다음에 마르셀도 자구 참 잘 나오죠. 보라색이 진한 색으로 지금 손톱끝이 이렇게 멍이 든 것처럼 되어 있는데 요게 원래 그런 거고요. 자구 참 잘 냅니다. 마르셀도 4,000원 판매되는 거지만 요거는 다 20종 해가지고 2,500원에 여러분 사실 수 있는 품종들이에요. 요거는 흑수정이고요. 흑수정, 그 다음 시시밍, 시시밍도 색깔 참 예쁘죠? 요 아이 들어가 있고 살로 있습니다. 살로도 요거 지금 빨갛게 물들여주는 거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을 내주는 거고, 요것도 지금 7.5cm보다 크죠. 요 아이 들어갈 거고, 들어갔죠. 제가 먼저 보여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세린, 까망다육 가운데 부분이 완전 블랙으로 되는 젤리가 되는 세린, 이렇게 맑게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래된 거, 작은 사이즈는 좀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곱게 나온 거고요. 오닉스 철화가 유명한데 요거는 이제 군생으로 해서 다 이렇게 출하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닉스도 준비되어 있고, 핑크 스팟 아주 빨갛게 핑크 피멍으로 물을 들여주는데 요거는 큰 거 아니에요. 작게 달궈진 거거든요. 요것도 들어가고, 아담 있어요. 아담 가격 있잖아요. 이 아이 사이즈만 키워놔도 15,000원, 20,000원 자구 참 잘 나옵니다. 요 아이 들어가고, 수영 금도 얘도 5,000원에 판매되는 거지만 오늘 아주 파격특가 절반가 이상으로 여러분께 싸게 들어가실 수 있고요. 5,000원에 판매되는 립스틱도 들어갑니다. 와, 요거 뭐 물 다 들어져 있고요. 묵은둥이고, 그다음에 볼카누스, 불카누스 아주 붉게 물을 들여주는 이 아이도 완전 묵은둥이에요. 이두로 되어 있지만 여기 보시면 외두도 보이기도 하거든요. 요것도 이제 지금 농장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포트채로 보내드릴 건데 털어가지고 미니분에 식재를 하시면 아주 빨간색의 빛감 맑은 톤에 윤기도 납니다. 이거는 요 아이도 있고, 아, 콜로라도는 더 이상 이제 이 아이는 달궈질 게 없을 것 같아요. 완전 다 달궈진 콜로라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거 그냥 100분 다 함께 있고요. 백야입니다. 백야. 백야도 지금 5,000원에 판매되는 거지만 오늘은 특가 반가격으로 <laughs> 여러분께서 데려가실 수 있죠. 아드리안은 큰 거 아니에요. 요거는 작게 달궈진 거거든요. 보시면 가운데 부분 보세요. 이렇게 붉게 되어진 것도 있고, 요것도 작게 달궈진 거라 사이즈가 적은 거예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기 딱 좋은 사이즈. 요거 아드리안도 들어가 있고, 블루지는 창인데 요 아이는 여러분께서 이제 창분에 분갈이하셔서 달구셔야 됩니다. 지금은 색깔이 다 나온 게 아니고요. 요렇게 진한 빨간 보라로 나오는 거거든요. 요거 블루진 창이에요. 요거 지금 보시기에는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거 다 정리해서 뿌리에 있는 흙 다 털어내고 창분에 앉혀주세요. 그러면 요거보다 더 짤막짤막하니 보시면 여기 달궈진 거 있잖아요. 요렇게 될 거고요. 요거 여러분 블루진입니다. 5,000원 판매되는 거지만 오늘 완전 특가고요. 샤니도 얘도 고급종이죠. 여기도 얼굴도 지금 보시면 지금 핑크의 색깔이 나왔는데 요것도 이제 그렇게 해서 달궈지는 거 가장자리부터 색깔이 나오는 거고, 몽블랑까지 몽블랑도 완전 동글동글 통통하고 보시다시피 이두 얼굴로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까지 해서 20종에 다 보여드렸거든요. 이거를 여러분 다 20종을 다 드리는데 여러분 5만원에 드리는 거예요. 완전 특가 중에 초특가거든요. <laughs> 그 전에 보여드렸던 것도 이제 요렇게 품종 구성은 달라졌어요. 구성 달라졌죠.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성 완전 다 뒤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다시 재구성해서요. 20종으로 특가로 20판 한정이에요. 가격 5만원 무료 배송 <laughs> 20종 하나 2,500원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요거 하시려면요, 백야 세트로 해야 돼요. 백야 세트로 주문하시면 요거 첫 번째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 다 보내드릴 거고, 20판 한정이니까 빠른 선택 중요하겠죠? 하나에 2,500원에 이런 걸 사실 수 있습니다. 요거 백야 세트였고요. 두 번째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도 준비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백야 세트는 1번으로 해주시고요. 요거 두 번째는 파격 초특가 세트니까 2번으로 할게요. 근데 앞에 이름이 붙어 있으니까 이름으로 하셔도 되시고 1번 세트 주세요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초특가 1번 세트, 초특가 2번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2번 세트는요 21종입니다. 그러면 하나 2,500원보다 더 아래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거니까 보시고 1번, 2번 다 하셔도요. 여러분 총 몇 개야? 40 몇 건데 10만원 더, 10만원에 들어가신 거네. 5만원 세트로 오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품종이 다 다르니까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같이 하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여러분께서 알아서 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 2번 세트 이것도 초특가예요. 보여드릴게요. 피카츄가 들어가는데 이거 7,000원에 판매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 지금 2,300원, 300원 정도 2,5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너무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아닐 수 없죠. 이거는 솔리드 퍼플이라는 품종이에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핑크핑크 보라보라 이렇게 색깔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보니 스포클론입니다. 야, 이것도 뭐 대박이죠. 사이즈는 7, 8 정도 나올고 보시면 이거 창분에 분갈이 하시면 너무 멋질 것 같지 않으세요? 환엽성 인 것도 있고 뾰족한 손톱이 있는 거고 스포클론도 예전엔 대단한 가격을 가지고 있었죠. 그 다음에 샤이키가 있습니다. 총 20판 한정이니까 여러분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이건 샤이키가 요런 사이즈로 이제 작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진 아이로 갈 거고요. 문스톤입니다. 아, 노란 빛깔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두 가지 버전이 있네요. 초록빛과 이렇게 노란빛이 같이 섞여 있는 요 스타일. 그 다음에 파스텔금 철화, 요것도 7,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와, 요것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붉은 노을, 붉은 노을도 이렇게 자구들 참 잘 나오고요. 보시면 꽃잎장을 가지고 있고 아우렌시스랑 조금 비슷한 얼굴 가졌는데 얘는 좀 뽀얀 백분감이 있습니다. 목대, 굵은 목대가 있는 거고 아리엘입니다. 아리엘도 요것도 4,000원에 판매되는 거지만 오늘은 2,000원 초반대 여러분께서 품으실 수 있으니까 완전히 뭐 절반가 정도 되는 거죠. 요거 아리엘이고요. 그 다음에 콜로라도, 아 콜로라도인가 이게 아닌데, 이 콜로라도 맞아? 이건 다른 이름 같은데요. 요것도 이제 갑니다. 요것도 지금 얼굴 사이즈는, 얼굴은 요런 얼굴을 가졌어요. 요거 이름 다시 써 드릴게요. 요 스타일, 요런 아이도 갑니다. 요거랑 같은 품종이 아닐 것 같은데, 그죠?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이제 요거 같아요. 위에 있는 거 요거를 드리면서 요것도 이제 그 두 번째 2부 2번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21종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플라리 하트인데요. 핑크 이렇게 동글동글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요거, 요런 건 좀 작아요. 작아요. 작은 것도 있습니다. 멀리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큰 게 가면 여기 작은 게 들어갈 수 있고 그래요. 랜덤으로 발송이 되니까. 그 다음에 쇠린입니다. 쇠린. 쇠린도 까망다육이에요. 보시면 가운데 부분이 요렇게 보라보라 젤리가 되고 있고요. 불카노스. 불카노스도 요렇게, 요런 색깔도 있지만 이건 다져진 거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아이입니다. 불카노스도 있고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지금 2,000원 초반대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블랙탄 요것도 5,000원에 판매되는 거지만 요것도 오늘 아주 초특가로 해서 여러분께서 싸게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플로리디티는 환엽성을 가졌습니다. 요 아이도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아가로즈, 아, 이거 가격 10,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이것도 참 <laughs> 대박입니다. 요거를 이제 집어 넣으셨고, 두 번째 2부 세트에 2부 세트에 넣으셨고요. 이건 립스틱인데 1부 세트는 좀 꽃처럼 펴진 거라면 얘는 짱짱하게 달궈진 통통한 잎장을 가진 립스틱이에요. 이것도 5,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이거는 완전 짱짱하죠. 다르죠. 이렇게 달군 거예요. 분갈이 하지 않고 그대로 여기서 달궈진 거고, 레드탄도 있네요. 여기 레드탄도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그다음에 멜리오다스는 사이즈가 이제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지만 얘는 이제 짱짱이 달군 거고 얘는 이제 달궈져야 될 거고, 해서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랜덤 발송으로 어떤 게 갈지는 모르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여기 가면은 남은 다른 거 좀 작은 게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맞춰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아델라입니다. 아델라도 지금 가운데 부분 보실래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맑은 톤으로 지금 색깔이 나왔고요. 골드젤리입니다. 골드젤리도 여기 7,000원에 판매되는 거지만, 아, 요도 뭐 사이즈는 대박이지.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지금 요도 이두도 보이고 외두도 보이거든요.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트 뷰티, 요것도 이제 드리면서 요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21종 젤리 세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10세트 한정이에요. 이거는 10개밖에 없나 봐요. 그래서 총 5만원 21개예요. 보시면 다 보여드렸어요. 솔리드 퍼플, 샤이키, 문스톤, 파스텔 철화 금이고요. 붉은 노을, 피카츄, 그 다음에 세린, 볼카노스, 폴라리아트고요. 콜로라도, 아리엘, 레드탄, 그 다음에 미스틱, 아가로즈, 플로리디티, 그리고 블랙탄, 크리스트 뷰티, 에보니, 스포클론, 멜리오다스, 골드젤리, 아델라까지 해서 이렇게 21개예요. 21개로 되어 있고, 초특가 세트로 해서 요거는 2번으로 젤리 세트를 구매하시면 5만원에 드리면서 21종을 드리는 거고, 아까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1부 세트는 이름이 또 다른 백야 세트라고 했잖아요. 그게 맞죠? 그거는 20개로 해서 또 다른 품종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예정치 않는 게릴라 방송이에요. 그래서 초특가로 여러분께서 2,000원대에 <laughs> 들어가실 수 있는 다육들을 이렇게 모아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해야 되겠죠? <laughs> 너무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1부 세트, 1번 세트는요 20종 한 종이고요. 20판, 20분 한정, 2부 세트는 10분께만 드릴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빠른 선택해 주시기 바라고요. 요거는 신안다육에서 초특가 세트로 갑자기 마련해 주신 오늘의 다육 소식이었습니다. 빠른 선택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득템하세요. 감사합니다.